지구와 유사한 환경을 가지고 있거나 생명체가 살기에 적합한 우주 환경을 뜻하는 골디락스 존. 지금까지 제이의 지구라 추측되는 골디락스 존의 행성들만 무려 수천 수백억 개 이상이 발견되고 있습니다. 엄청난 크기의 바다와 토양이 풍부한 것으로 추정되는 케플러 이십이 비부터 약 사십 광년 거리의 태양계와 흡사한 구조를 지닌 트라피스트 원 행성계, 태양계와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으며 지구의 일 점 삼 배 크기로 생명체 존재의 가능성이 언급된 프록시마b, 그리고 스페이스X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이천오십 년까지 백만 명을 이주시킬 수 있다는 이웃행성 화성까지. 과연 인류는 언젠가 이 지구를 떠나 살 수 있는 가장 적합한 행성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? 천구백이십육 년 세계 최초로 액체 연료 로켓의 발사가 이루어졌고 천구백육십구 년 인류는 최초로 지구를 떠나 달 착륙에 성공했습니다. 이후 심우주 탐사를 위한 다양한 우주선들이 발사됐고 이천 년대에 이르러 우주기술 연구를 위한 국제우주정거장의 건설이 진행됐죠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제 우리는 민간 우주 산업을 통한 우주 관광을 누릴 수 있는 미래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이 모든 우주 개발의 발전을 약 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엄청난 속도로 이룩하게 된 것이죠. 하지만 인류가 풀어야 할 중대한 과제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. 지구를 떠난 뒤 어떻게 우주에서 생활할 것인가? 바로 우주 이주에 관한 기술 개발입니다.